안녕하세요. 배신의 후리지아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남편. 어머니 왜 자꾸 오시는 거야? 반찬 필요 없다 말씀드렸는데도 이따 또 오신대. 자기 어머니께 말씀 안 드렸어? 챙겨주지 않아도 된다고? 어, 엄마한테 얘기했는데. 또 오신대? 아, 정말 엄마 왜 그러냐? 아니, 자기야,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 나 너무 불편하단 말이야. 시도 때도 없이 오신다고. 알았어, 말씀드릴게. 그럼 이따 오시지 말라고 자기가 얘기해. 아우, 자기야. 오늘까지만 그냥 엄마 하라는 대로 하게 냅두자. 반찬 만들었을 거 아니야. 자기 어머니한테 말씀드린 거 맞아? 아니지. 말씀 안 드렸지. 아, 얘기했었는데 엄마가 엄청 서운해 하더라고. 알잖아. 나 음식 좀 많이 가려야 하는 거. 딱 이번까지만 오시라고 하고 이따 저녁에 내가 엄마 집에 가서 잘 말씀드릴게. 어? 오늘까지만 참아주라. 어? 자기야. 정말 왜 그래? 그동안 내가 한 이야기는 귓등으로도 안 들은 거야? 아, 자기 정말 내 말 허투루 들었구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가 아니잖아, 지금. 내가 얘기했지. 어머니 하루에도 몇 번씩 오신다고. 한 번만 오시는 게 아니라 이거 만들었다, 저거 만들었다 하면서 많을 땐 열 번도 더 오신다고. 나 너무 힘들어. 꼼짝도 못한다고. 그럼 엄마한테 비번을 알려드려. 꼼짝을 못하면. 뭐라고? 지금 그걸 해결책이라고 내놓는 거야? 아니, 그래. 불편할 순 있어. 그런데 내가 워낙에 알러지가 심하니까 엄마가 걱정돼서 그러는 건데 그걸 오지 말라고 해? 그럼 엄마 정성을 너무 무시하는 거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열 번 이상씩 집에 오시면서 나한테 잔소리 하시는 건? 내가 무시받는 건 괜찮고? 잠깐 일하고 누워 있을 수도 없어. 언제 집에 오실지 몰라서. 그냥 편하게 있어. 우리 엄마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자기가 너무 우리 엄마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그냥 자기는 자기 일할 거 하고 엄마는 엄마대로 갖다 놓을 거 갖다 놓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신경을 쓰는지 모르겠네. 나를 붙잡고 말씀을 하신다고. 그냥 음식만 가져다 놓는 게 아니라 나를 앉혀놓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을 하신다고. 내가 계속 이야기했잖아. 내 시간을 너무 빼앗으신다고.
아, 알았어. 바로 전화할게. 며느리가 그러는데 엄마 정성 필요 없다고 한다. 귀찮다고 한다. 자기 시간을 빼앗아서 너무 불편하다 하니 그만하시라고 한다. 이렇게 내가 말한다고. 자기도 참 너무한다. 엄마 우리 집까지 택시 타고 오는 거야. 자기 말처럼 하루에 열 번씩 들락거리면 그 택시비만 해도 얼마인 줄 알아? 그런데도 자식 위하는 마음에서 그러시는 거잖아. 걱정되어서 내 아들 잘못될까 싶어서. 그게 아니라고 해도 좀 그냥 받아들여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엄마랑 친해질 기회도 생기고 좋은 거잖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람의 정성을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불편하고 귀찮을 수 있지만 만일 장인어른 장모님이 우리 엄마처럼 한다면 나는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챙겨주시는구나 하고 나와 스킨십하고 싶어 이리 노력하시는구나 하고 짠하게 생각할 것 같다고. 그래? 정말 그렇게 생각해? 우리 엄마 아빠가 그러면 자기 그리 생각한단 말이지? 그래, 나는 그렇게 생각할 거야. 진심으로. 장인어른 장모님도 이젠 내 부모님이니까. 마음 좀 넓게 써라, 자기야. 우리 엄마도 이제는 자기 엄마야. 그걸 생각하라고. 남편이 음식 알러지가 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심한 것도 아닌데 엄살을 떨더라고요. 제 조카가 음식 알러지가 심한 편인데 그 정도 수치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 나름 신경을 썼었는데 제가 신경 쓰는 게 시어머니 입장에선 성이 차질 않으셨나 보더라고요. 한 번은 찾아오셔서 냉장고를 훅 보시더니 이렇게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드셨는지 그때부터 음식을 해서 나르기 시작을 하셨거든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하루에 열 번 정도 저희 집에 오셨다는 거예요. 집에서 일을 하는 저로선 시어머니가 계속 저희 집에 찾아오시니까 편하게 있지도 못하고 연락을 하고 오시는 것도 아니니 불시에 오실까봐 자리를 비우지도 못하고 게다가 오셔서 음식만 놓고 가시는 게 아니라 한바탕 잔소리를 하시고 남편 자랑을 늘어놓으시고 그런데 이해를 하라고 하네요. 남편은 저와 친해지기 위해 그러는 거라고요. 이제 시어머니는 내 엄마라고 하면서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시어머니처럼 하면 자기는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일 거라고. 너는 네 입방정 때문에 당하는 거야. 한번 보자. 그렇게 여유를 부릴 수 있는지. 나와 시어머니. 아니, 아들이 전화를 안 받는구나. 주말마다 얘는 어딜 가는 거니? 아, 저희 아빠랑 낚시 갔어요. 저희 아빠가 낚시 광이시거든요. 낚시? 아니, 지난번에 간다고 했었는데 또 간 거니? 네, 매주 가요, 매주. 아빠가 너무 좋아하세요. 낚시 친구 생겼다고. 게다가 아빠가 운전을 안 해도 되니까 너무 편하다고 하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운전까지 한다고? 아니 얘 노는 애도 아니고 주중에 일하는 애인데 매주 낚시 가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우리 아들 피곤하겠다. 그리고 장인 어른이면 가뜩이나 불편하고 행동거지 조심해야 하니 신경도 많이 쓰일 텐데. 아니요, 그이 엄청 좋아해요, 어머니. 아빠 전화만 기다리는걸요? 이번 주는 어디로 가나 하고. 그럼 몇 시에 오니? 이따 저녁에 오는 거니? 아니요, 내일이요. 낚시 가면 항상 그곳에서 일 박을 하시거든요. 잠도 잔다고? 아니 도대체 그럼 애가 너무 힘들잖아. 아무리 우리 아들이 좋아한다 해도 네가 중재를 좀 해줘야지. 애가 얼마나 피곤하겠니? 아니에요, 어머니. 그이 엄청 웃으면서 나가요. 그리고 좋아한다니까요. 그리고 많이 힘들고 불편해도 아마 다 감수할 거예요. 뭐, 그게 무슨 소리니? 제가 어머니 오시는 거 힘들다고 하니까 그게 뭐가 힘드냐고. 부모님의 정성과 배려 그리 무시하면 안 된다고 그이가 직접 말을 했었거든요. 내가 니네 집 가는 게 힘들었니? 너 그랬었어? 그럼요, 어머니. 그런데 이젠 괜찮아요. 어머니도 저랑 친해지고 싶어 그러시는 거잖아요. 게다가 그이 걱정되어서 음식 챙겨주시는 거고요. 그이가 저희 아빠랑 낚시 즐겁게 하는 거 보면서 저도 생각을 좀 고쳐 먹었어요. 그래도 저는 운전하거나 밖에서 자진 않잖아요. 불편하고 힘들만도 한데 즐거워하는 그이 보면서 제가 너무 쪼잔했구나 싶었거든요. 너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니? 아니 우리 아들은 낚시에 낙자도 몰랐던 애야. 그리고 잠자리 바뀌면 잠도 못 자는 애인데? 네 말 맞다나 너랑 우리 아들이랑 같니? 나는 네가 집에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직접 음식하고 가져다 주는 거고 우리 아들은 운전에 할 줄도 모르는 낚시질에 게다가 그 어렵다는 장인어른과 한 방에서 잠까지? 너 정말 이러는 거 아니다. 지금 우리 아들 잡으려고 하는 거잖아. 애가 얼마나 힘들겠어. 얼마나 피곤하겠냐고. 아니요, 그렇지 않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어머니 자주 오시는 거에 불평하니까 부모님의 정성과 성의를 무시하면 안 되는 거라 했거든요. 저 그이한테 혼났었어요. 처음엔 너도 한번 당해봐라 라는 마음이었는데 이젠 아니에요. 그이한테 너무 고맙거든요. 눈이 퀭하긴 한데 그래도 그이가 저를 혼내면서 한 말이 있으니까 아빠와 친해지는 시간 가지면서 더 돈독해질 거예요. 주말마다 잠까지 같이 자는 사이인데 저보다 우리 아빠랑 더 친해질까 싶어 질투까지 난다니까요. 오늘은 언제 오실 거예요? 무슨 반찬 가지고 오실 거예요? 어머니?
그 후 이야기. 남편 피곤해 죽으려고 하죠. 매주 낚시 가는 거 좋아하는 일도 아닌데 게다가 불편한 장인어른 모시고 가는 건데 죽을 맛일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뱉은 말이 있으니까 싫다 말도 못하고 결국 백기를 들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말을 했더라고요. 오시지 말라고. 반찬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알아서 잘해 먹을 테니까 신경 쓰지 말아달라고. 한 말이 있어서 와이프한테 가고 싶지 않다 말도 못하고 죽을 맛이라고 그랬답니다. 남편들 참 웃겨요. 지들은 처갓집에 그리하나? 그런데 아내들한테는 그게 뭐 불편하냐 하잖아요. 이렇게 역지사지가 되어야 하지만 깨닫다니. 그나저나 우리 아빠는 정말 좋아했었는데, 남편과 낚시 다녀서 참 좋다고 했었는데, 시어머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챙겨주시는 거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마음 잘 아니까 좀 조율을 해야겠습니다. 너무 자주? 느닷없이가 아니라 계획적으로 말이죠. 여보, 그동안 고생했어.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였습니다.